최근 일본 여학생들 사이에서 유행 중인 교복치마 챌린지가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동영상 SNS앱인 틱톡에서 유행하는 이 챌린지는 교복치마 챌린지라는 이름으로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이 영상은 최근 틱톡에 게재된 교복치마 챌린지의 한 영상입니다. 영상 속 여학생은 손가락으로 숫자를 표시하며 교복치마를 한 번씩 말아올리기 시작하는데요. 이 교복치마 챌린지는 음악이 나오는 제한된 시간 안에 교복치마를 최대 몇 번까지 말아올릴 수 있는지 도전하는 것입니다. 일본의 젊은 여성이나 십 대 여학생들 사이에서 유행하고 있는 교복치마 챌린지는 하루에도 수백 건 이상의 영상이 게재되고 있는데요. 치마를 짧게 말아올릴수록 높은 여자력을 가졌다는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영상 속 여학생들은 교복 치마를 아슬아슬한 길이까지 말아올리기에 성공한 것에 기뻐하며 미소를 짓는데요. 여자력이란 일본에서 만들어진 신조어로 여성스러움의 정도를 따지는 단위인데 여성들이 자신들의 아름다움이나 센스, 존재 등을 드러내는 힘을 칭하는 용어라고 합니다. 일본 여학생들의 교복치마 챌린지를 접한 네티즌들은 틱톡이 이렇게 좋은 앱이었네. 한국에서는 특정 단체에서 거품을 물 것 같은 챌린지네. 왜 유행하는 거죠? 이해가 안 되네요. 좋은 거 유행하고 있네. 의외로 한국 교복치마보다 짧지 않네. 여자력이 충만한 여성들이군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지금까지 일본 여학생들 사이에서 유행 중인 교복치마 챌린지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